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천사스런 꼬꼬입니다. 네, 이거 한 번 더 하려고 그러는데 십육 분 시간 제한돼서 다시 찍게 되네요. 동굴 갔다 왔고요. 어, 일단은 됐다. 자도록 하죠.
응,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
에이, 안 때렸어요, 안 때렸어요. 뭐야, 뭐야, 뭐야. 푸. 어, 벌써 아침이네? 아, 맞다. 자, 빨리 가요. 엄마야, 엄마야.
아니, 저 때리시면 안 돼요.
안 때렸어요. 모르고 때렸어요, 모르고.
때렸잖아요.
동굴로 가도록 할게요.
뭐야?
가야죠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먹을 거 챙겨요. 뭐야, 칼, 케이크 푸셨어요?
아니요, 다 먹었는데.
제가 해갈 거, 먹을 거 챙겨갈게요. 가죠. 동굴로 오시자. 여기 가고, 내려와서 또 여기 가고, 또 여기를 가고. 오, 진짜 밑에 있다. 자, 그럼 아까 캐간 거. 여기 가만히 있으세요.
또요?
그럴 수밖에 없어요. 그러고, 어? 아, 움직이셔도 돼요. 대신 길 잘 기억해 주셔야, 기, 길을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.
그럼 여기 있을게요. 아, 배고.
음식 드릴까요?
음,
아, 아까 음식 챙겨오지 않았나?
근데 저 거기 안에도 다 놓고 왔는데.
잠시만. 아, 오씨. 아, 누가 날 때렸다. 음. 거의 다 캔 것 같긴 한데, 여기도 갔었긴 한데. 어, 어, 어. 죽을 뻔했다. 금, 다이아도 있다. 그럼 일단,
다이아?
네, 다이아 있어요. 기다려봐요.
왜 자꾸 좀비 소리가 나와?
동굴이니까요. 여기 다이아 있잖아요.
어.
석탄까지. 저 석탄 이만하고, 철 두 개만 캐고. 어, 목적은, 저희 목적은 다이아를 캐러 왔기 때문에 다른 건 거의 필요 없어요. 어, 아, 깜짝이야. 아, 용암. 아, 용암에 앉은 줄 알았네. 이제 가야겠다. 이 동굴이 너무 위험하다. 어, 석탄 좀 캐고 가. 무서워. 어디 계세요?
저 아까 거기.
거기가 어디지?
저 저기 보인다, 이름표.
저 확실히 보이는 거 맞죠?
여기, 여기요. 이름표.
기다려봐요.
어, 어디 쪽으로 가시나요?
이쪽에.
꼬꼬님 거기 쪽 아닌 것
아! 님 살려줘요.
같아요. 저 어떻게,
빨리요, 저 죽어요. 안 돼!
어디에 계세요?
내 아이템들! 죽었어요. 안녕. 제 아이템 다 사라졌어요. 님이 먹어주세요.
응?
용암에 다 타들어갔겠지만. 다 죽었겠지만 먹어주세요.
나도 길 잃었다.
기다려요, 그럼. 아, 도와주라니까 왜 안 도와주세요, 진짜. 서운하네. 응? 도와달라니까 왜 안 도와줘요?
저도 꼬꼬님 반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.
반대 방향이 아니라 님이랑 가까웠거든요.
음,
님이 먹어주시는 것도 아니고. 아, 내가 어디에 떨어뜨렸지? 아씨. 아, 몰라, 템 다 잃어.
올라가고 있습니다.
아, 그러게 왜 안 살려주셔가지고.
죄송해요.
레벨도 다 잃고. 님이 만, 님도 레벨 영이라서 만들어주지도 못하잖아요. 떨어진 저도 잘못이긴 한데, 웬만으로는 구해주셔야지. 그럼 도구 주세요.
네. 저 죽이세요. 죽이는 게 훨씬 더 빠를 것 같아요.
뭐 싸구려밖에 없지만 다이아건 빼고 다이아 그거랑 빼고. 아, 여기 내 상자구나.
어, 잠시 나오. 여러분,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칠게요. 안녕.